지금부터 장사동의 모래빛 지명 이야기를 시작해 봅니다. 과연 이곳엔 어떤 지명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우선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졌다는 장사동은 무슨 뜻일까요?
여기 장사동이 보니까 바닷가에도 이렇게 마을이 있고 또 저 안쪽 마을은 조금 이렇게 들녘이 있고 그러네요.
예. 옛날에 그전에는 고성군 토성면 사진리였고, 저쪽 위에 마을은 여기서 한 2km 정도 가면은 농사만 짓는 그 부촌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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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 마을이 장천리예요.
장천리.
예, 근데 이제 1973년도 속초시로 편입이 되면서 두 개 마을이 속초시로 됐어요.
예.
그래서 장천리 마을 장자 하나 따고 사진리 마을 사자 하나 따서 장사동으로 마을이 지목이 속초시 장사동이 됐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사진리는 바닷가 쪽이고 장천리 마을은 시골 쪽이에요.
예. 네. 예, 이쪽은 아무래도 이제 그러면 이제 바닷가 쪽은 어업을 많이 이렇게 하시.
그렇죠. 이게 여기도 이 마을도 반농 반업을 합니다. 농사도 짓고 배도 타고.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래도 부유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이 마을이.
아, 예.
김정호의 대동여 지도입니다. 현재 속초 영랑호와 청초 사이를 기준으로 위쪽은 간성, 아래쪽은 양양으로 구분돼 있습니다. 1919년도 지도입니다. 사진리와 장천리 마을이 명확히 나눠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사진리 마을은 1968년에 새롭게 형성된 마을입니다. 1968년은 국내적으로 아주 좀 다사다난한 안보 위기의 시대였습니다. 고성군 북쪽에 있었던 어로 저지선을 현재 대진 등대로 남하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대진 항구 북쪽에 있었던 마을이었던 마차진리 주민들의 생계가 아주 시급한 현안이 되었습니다. 이미 해일로 인해서 마을도 많이 황폐화되었고 어로저지 남하가 되면서 이분들의 생계와 안보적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마차진리에 계신 분들을 그 당시 고성군 토성면 사진리였던 현재 장사동 마을로 164가구 800여 명의 마차진리 주민을 집단으로 이주시키면서 이 마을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을을 위에서 내려다보면은 딱 정확하게 방안지 형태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형성된 마을을 사진리 중에서도 바깥 마을이라 부르고 기존에 있던 바닷가 마을을 사진리 안마을로 또다시 구분해 부르고 있죠. 그렇다면 바닷가 마을인 사진리는 어떤 유래를 갖고 있을까요? 그 비밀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진이라고 그러는데 왜 사진이라고 그러나요?
그 모래가 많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사진이라고 사자가 모래 사자거든요.
아, 예, 예.
여기가 이제 모래기라고 하는데 나랫모래기는 물이 많이 와서 고기를 잡아먹고 생활을 하는 곳이 나랫모래기고, 요 고개 요렇게 넘어가면 언덕이 흰고개라는 고개가 넘어가면은 농사만 지어가지고 사는 마을이 있어요.
예. 예, 예.
그게 촌모래기.
촌모래기.
예, 그렇게 두 개 마을로 갈라졌죠. 갈라졌다가 시로 승격을 하면서 나랫모래기는 속초시로 편입이 되고 촌모래기는 그대로 고성군에 현재까지 고성군이죠.
예.
이곳이 촌모래기 마을입니다. 현재 고성 용촌리에 해당하지요. 이에 반해 바닷가에 위치한 나랜모래기 혹은 나룬모래기라고도 부릅니다.
이 다른 데 이렇게 바닷가에 가보고 그러면은 무슨 뭐 자갈, 돌, 뭐 바위 이런 게 많은 데가 있고 그런데 여기는 확실히 이렇게 모래가 정말 이렇게
모래가 이 떡가루처럼 이렇게 보드럽고 이 손에 이렇게 묻어도 이게 묻지 않는, 먼지가 묻지 않는 깨끗한 모래입니다.
예. 예. 아, 그러네요. 이게 달라붙지 않고.
예, 모래가 굉장히 예.
이게 다른 데 가면 해수욕장처럼 이렇게 넓지는 않지만은 이 지역 일대가 전부 모래가 계속 쌓이고 해가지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뒷마을, 이 바닥 밑에가 전부 모래예요.
예. 예. 아, 예. 이게 보면 동해안도 요 근래 들어서 어떤 데는 모래가 자꾸 쓸려 나가가지고 걱정이라고 그러던데, 장사동 여기는 확실히 보니까 여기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모래가, 예, 모래가 많은 것 같아요.
방파제가 이렇게 돌려 막.
1872년에 제작된 간성지역 지도입니다. 모래포구라는 뜻의 사진이라는 지명이 눈에 띕니다.
1911년에 나온 조선 지지자료, 어르신들 증언대로 모래기 마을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 어원은 조금 다르죠.
여기 지역 사람들이 그 사야지, 사진리를 모래기 모래기라고 이렇게 이제 우리말로 부르게 된 연원이 사야지에서 유래했다고 보거든요. 사자는 모래사자의 훈이라는 게 뜻이잖아요, 그죠? 뜻만 빌려가지고 모래사자에 모래라는 뜻만 빌려오고, 지자라는 게 그 이두에서는 기자와 같이 일맥상통하게 통용이 된다고 그럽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래기 모래기 한 그 연원이 바로 이제 거기에서 나왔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사야지가 원음인데 그게 이제 결국 이두 문자에 의해서 그렇게 이제 뜻풀이가 된다 알 수 있겠습니다.